오늘은 10월 11일 금요일이고요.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한번 배달해 보겠습니다. 초콜 비마트 잡았고요. 빨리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왔어. 주인한테 가자. 형님들, 저 배달 접습니다. 어제 꿈이 너무 좋았어. 아니, 자동 10,000원이야? 쉬마려워갖고 일부러 비마트 잡았어요. 구로 비마트. 점피 시간에는 아파트 배달 말고 주택콜 위주로 잡았어야 되는데, 전화 통화하면서 콜 잡느라고 지금 점피 시간인데 아파트 두 콜 잡았어요. 망한 것 같습니다. 이번 점심시간. 이거 두 개 갔다 오면은 시간 꽤 걸릴 것 같은데. 점심 피크에는 아파트 말고 주택이나 빌라콜 위주로 잡아야 돼요. 바보같이 아파트 콜로 잡았는데 꼭대기네요. 지금 오후 1시 점심 피크 시간인데, 독산동 와서 콜을 하나도 안 주네요. 지금 점심 피크인데 다른 형님들도 잘 타고 계실지 모르겠네요. 나만 지금 이렇게 돈 못 벌고 있는 것 같아요. 점심 피크 지나서도 좀 오늘은 열심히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힘들다 힘들어. 신림 다 왔는데도 콜을 안 주네요. 1시 15분이고요. 1시부터 1시 15분까지 지금 한 콜도 못 받고 계속 돌아만 다니고 있습니다. 1시 18분에 드디어 한 콜 줬네요. 비마트 3,100원짜리 이거라도 가야죠 뭐. 대기하고 있는 오토바이도 어마어마합니다. 전 여기 말고 딴 데서 콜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.
이야, 요새 이런 가맹점이 있네요. 사업 번창하실 거예요. 형님들, 현재 시간 오후 2시 25분이고요. 오전 9시에 나와서 19건 80,160원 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중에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